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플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갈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 떠오르는 병원도 없고 또 어떤 의사들이 가장 잘 치료할지 알 수 없는 상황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분야별로 어떤 의사들이 최고의 명의들로 평가되고 있는지 알아두면 좋으실 텐데요. 우리나라 각 분야별 내가 다쳤을 때를 대비해서 최고의 명의들이 정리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정말 갑자기 다치거나 수술을 해야 되거나 그것도 소중한 내 가족이나 내 지인들이 이렇게 되면 정말 앞이 깜깜하실 겁니다. 이럴 때 참고하시면 좋은 내용이 있는데요. 인터넷에도 있고 카카오톡으로도 많이 알려지고 있는 내용인데 제가 이 내용을 살펴보니 대부분 정확성이 높았습니다. 자, 먼저 암치료 분야에서는요. 폐암의 경우에는 심영목 교수 삼성서울병원입니다. 또 조재일 교수 삼성서울병원이고요. 이진수 교수 국립암센터, 이렇게 폐암에 대해서는 심영목, 조재일, 이진수 교수가 우리나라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 있고요. 위암 분야에서는 양두현 교수 전북대학교 병원, 노성훈 연세암병원, 유완식 칠곡경북대병원, 권성준 한양대학교 병원, 이렇게 위암에서는 네 분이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방암은요, 노우철 원자력병원, 노동영 서울대병원, 양정현 건국대학교 병원, 이렇게 세 분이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요. 부인암은 박종섭 서울성모병원, 자궁암은 이호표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 대장암은 김남규 세브란스병원 외과, 혈액암은 이규형 서울아산병원, 피부암은 정기양 세브란스병원, 췌장암은 이우정 세브란스병원, 소아암은 구홍회 삼성서울병원, 배뇨 신장암은 이규성 삼성서울병원, 전립선암은 천준 고려대 안암병원 교수가 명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경부암은요, 김민식 서울성모병원, 구강암 이종호 서울대 치과병원, 갑상선암은 장항석 박정수 세브란스병원의 교수가 명의로 평가받습니다. 간암은요, 한광협 세브란스병원, 이건욱 명지병원에서 간암 분야에서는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후두암은 이화여대 부속 목동병원, 최홍식 세브란스병원, 뇌종양은 정희원 서울대병원, 척수종양은 김현집 분당 서울대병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관절 재활 분야는요, 척추질환에는 이춘기 서울대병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 이춘기 서울대병원 교수는 지금 현재는 참 좋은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에서 조금씩 여러분께서 설명 내용과 다른 내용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은 현재 근무하고 있는 병원에서 개인 병원으로 옮기는 경우도 가끔씩 발생하고 있으니까 이 내용 기억해 두셨다가 급하실 때는 다시 한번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척추질환 이춘성 서울아산병원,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고은미 서울삼성병원, 관절염은 김호연 건국대학교 병원, 재활의학은요 박창일 건양대학교 병원, 무릎관절은 배대경 경희대병원, 노년기 질환과 관련해서는요 호스피스는 윤영호 서울대병원, 파킨슨병은 전범석 서울대병원, 치매는 나덕렬 삼성서울병원, 백내장은 곽형우 경희대학교 병원, 골다공증은 강무일 가톨릭 중앙의료원의 교수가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성질환은요, 산부인과는 전종관 서울대병원, 김전구 서울대병원, 난임은 이원돈 마리아병원 교수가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습니다. 성인병은요, 고도비만 허윤석 인하대병원이고요. 당뇨는 최수봉 건국대학교 충주병원, 이홍규 일지병원, 손호영 강동성심병원 교수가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요. 내장비만은 강재헌 인제대 부속 서울백병원, 간질환은요 유병철 건국대학교 병원입니다. 피부과는요, 탈모 분야는 윤태영 충북대병원, 김범준 중앙대병원, 모발 이식은요 노윤우 맥스웰 피부과, 심우영 강동경희대병원 교수입니다. 아토피는 이광훈 세브란스병원, 소아 아토피는 편복양 순천향병원 교수이고요. 치과 구강 분야는 틀리 우이형 경희대 치과병원, 턱질환은 김성택 연세대 치과대학병원, 임플란트는 이백수 경희대학교 치과병원, 치질은요 신응진 부천 순천향병원, 이두한 대항병원, 담석 췌장 분야는요 김명환 서울 아산병원 교수이고요. 대장항문외과는 고려대 안암병원의 김선한 교수입니다. 췌장질환은 서울대병원의 김선회 교수이고요. 혈관신경외과 질환 분야에서 심장혈관외과는 장병철 세브란스병원 교수이고요. 이영탁 삼성서울병원 교수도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습니다. 고혈압 분야는 박창규 고대 구로병원, 협심증, 고혈압 협심증 분야는 건국대학교 병원의 황홍곤 교수입니다. 뇌졸중은요 서울성모병원의 신용삼, 뇌혈관은 분당서울대병원의 오창환 교수입니다. 장기 이식 분야는 심장이식은 박표원 삼성서울병원, 김유선 신촌 세브란스병원, 한덕종 서울아산병원 교수가 신장이식 분야에서는 최고의 명의로 평가받고요. 간 이식 분야는 서울대병원의 서경석, 서울아산병원의 이승규 교수입니다. 마취통증 분야에서는요, 문동원 마취통증의학과 의원이고요. 김찬병원의 김찬 원장입니다. 대상포진 통증 분야에서는 아주대병원의 김도완 교수, 만성통증은 안강병원의 안강 원장입니다. 호흡기 질환은 심재정 고대 구로병원 호흡기내과 교수, 이비인후과는 경희대학교 조중생 교수입니다. 천식은 박혜심 아주대학교 병원, 수면장애 코골이는 신원철 강동경희대병원, 결핵은 권오정 삼성서울병원, 안과질환 분야는 김재찬 중앙대학교 용산병원, 성형안과는 삼성서울병원의 김윤덕 교수입니다. 망막수술 분야는 서울아산병원의 윤영희, 망막질환은 서울대병원의 정흠, 백내장은 분당서울대병원의 이진학 교수입니다. 정신과 분야에서 우울증은 이민수 고대 안암병원, 건망증이나 치매는 한설희 건국대병원, 수면 스트레스는 정도원 서울대병원 교수가 최고의 명의로 꼽히고 있고요. 비뇨기과는요, 성기능은 전남대병원의 박광성, 전립선 비뇨기 질환은 서울대병원의 백재승, 명지병원의 김세철 교수, 외상 분야는 중증외상은 아주대병원의 이국종, 재건 성형 분야는 서울대병원의 민경원, 소아성형외과 분야는요, 서울대 어린이병원의 김석화, 소아심장은 양산부산대병원의 성시찬, 또 부산대 어린이병원의 이형두 교수가 소아심장 분야의 최고 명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소아외과 분야는 서울삼성병원의 이석구, 소아정신은 서울대병원의 조수철, 소아혈액종양은 삼성서울병원의 구홍회, 미숙아 분야는요, 삼성서울병원의 박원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갑자기 아프거나 다치거나 병이 생겼을 때 누가 이 분야의 최고의 교수인지를 알고 있고 모르고 있고는 정말 커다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오늘 이 영상을 다 기억하실 수는 없지만 이런 영상이 있다 하는 것은 기억해 두셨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셨거나 아프시거나 다치셨다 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기억하셔서 최고의 명의에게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맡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